아, 짠.
짠.
자, 지금 저희 이거 디퓨저 마시는 거 아니죠? <laughs> 지금 색깔이.
아유. 아, 형들께 제일 궁금한 것들이 있는데.
어떤 담배 냄새가.
아,
담배 냄새.
아, 미안해, 미안해.
제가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해서 죄송합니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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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죄송합니다. 흡연 no no. <laughs> 흡연은 no no. 아, 궁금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 댄서들이 연락이 잘 안 되는 거 아시죠?
음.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약간 그 카톡과 DM은 안 읽고
어.
아,
아, 맞아, 맞아.
이제 자기 게시물 포스트나 스토리 올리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음.
먼저 할래? 난 생각하는 게 있어.
네, 저도 생각하는 게 있어요. 저는 일에 관련해서는 빨라야 되고, 자기가 진짜 막 그냥 뭐 라이프에서 뭐 어떤 그런 것들이면은 느려도 저는 이해가 돼요.
음.
왜냐하면 저도 그렇거든요. 일이면은 진짜 빨리빨리 해야 되는 거고. 근데 일이 아니야. 이게 약간 일상의 대화로 넘어갔어. 그러면 그거에선 사실 느려질 수밖에 없는 게 저나 이제 또 뭐 형님이나 아니면 이제 길드 마스터님께서는 뭔가 그런 패턴이나 그런 일들의 환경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하나 다 대답하다 보면은 일을 못해. 저 같은 경우는. 근데 또 저는 그냥 대충대충 대답하거나 대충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진짜 뭔가 진심을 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라이프 스타일 그걸 한 번 시작하면 그것도 길어지거든요, 저는. 그래서 일에 대한 답장은 빨리빨리 대신에 뭐 라이프 스타일은 오케이. 저는 이런 생각이에요. 네.
음,
근데 말씀하신 그런 패턴의 유형 댄서분들이 많으시죠. 일도 늦고 이 사람 연락이 너무 안 돼. 약간 이거가 좀 문제가 되는 경향도 많죠. 네.
또 재호요.
자, 네.
아, 근데 나는 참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결국 댄서들이 배워야 된다라는 건데 방금 이야기했던 거에 나 너무 동감이 되는 게 그런 상황에 놓여져 봤느냐, 놓여져 보지 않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 상황에 놓여지게 할 수 있는 건 결국 잘하는 친구들이 누릴 수 있는 거니 그 양극화라는 게 지금 이미 너무 되어져 있으니 이런 것들을 조금 뭔가 가르쳐주는 곳이 있거나 말을 좀 해줘야 되는 곳이 좀 있다라는 게 좀 첫 번째고, 그리고 또 안타까운 현실은 댄서는 너무 프리랜서로 일하는 게 그거잖아.
음, 네. 네. 음, 음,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우리는 뭐 예를 들어서 뭔가 안무 작업을 하는 것도 우리가 뭐 지금 아까 전에 새벽 3시라 그랬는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사실은 수업을 다 하고 와서 뭐 회사 일을 다 하고 와서 결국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시간은 새벽에 완전 저녁이나 그죠?
네, 맞아요. 저녁, 완전 저녁이나, 새벽, 그렇죠.
새벽부터 시작하는 근데 그런 삶을 우리는 지금 이제
지금 뭐 너무 오래됐죠. 그렇게 한 거는.
일단 10년이 넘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댄서들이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여건에 놓여져 있고 그들도 대학교를 다녀야 되고 뭐 또는 내지는 또 학원 수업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그렇게 해야 되니까 근데 그런 삶에 놓여져 있다 보니까 우리가 뭘 회사 사람들처럼 딱 이때는 계획을 해서 딱 이때 시간부터는 내가 이렇게 하고 살고 내가 딱 이때 시간부터는 이렇게 살아야지를 할 수가 없는 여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아, 못하죠. 네, 그렇죠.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리듬이 깨져 있는 상태로 살아야 되고, 근데 그 리듬이 깨져 있는 거에서 내가 어떻게 잘 살아내야지라는 것들을 조금 고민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좀 처해져 있고, 또 젊었을 때 또 바짝 또 할 수 있는 게 또 춤이잖아요.
네, 네,
에너지로 또 출 수 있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조금은 저도 처음에는 이제 막 연락했을 때는 막, 아이, 왜 안 돼, 뭐, 막 나무라는 그런 감정들이 막 있었는데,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얼마나 또 치열할까.
어, 아, 네.
또 지금 또 춤 잘 추는 분들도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연습은 또 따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일을 나가면서 뭔가 배우는 게 아니라 또 일 나가서 그 다음에 또 다른 친구들과 또 그걸 또 연습해서 또 뭔가를 또 해야 되는데 자기 실력도 늘어야 되고 근데 그건 또 언제 하냐? 그건 또 시간 맞추다 보면 또 새벽이고 그러니까 이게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결국에는 좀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음,
시간에 쫓기고 그 삶에 쫓기고 뭔가 저희가 여유로운 댄서라는 직업이 여유롭진 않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뭔가 단기간 내 빨리 잘해야 돼가 뭔가 되게 당연한 우리의 삶의 업적처럼 뭔가 그런 것들이 좀 있으니까 지금은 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좀 이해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나는.
음.
이해하고 그 대신 어, <laughs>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나쁜 의미로 쳐낸다라고
어. 아, 알죠, 알죠. 네.
네.
그러잖아요. 쳐내는 게 아니라
음,
아, 바쁜 삶을 보내고 있구나.
음,
그러니까 그들을 이제 이해한다는 거죠.
음,
대신 이제 조금 나도 연락을 덜 하겠죠.
음,
그거는 걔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나도 잘못한 게 아니야. 그냥 아, 지금 너무 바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친구에게 그게 뭔가 어느 순간 깨달아지면은 연락도 빠르게 할 거고 그 뭔가 그 상황이 자기가 원하고 자기 니즈가 아직 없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니즈가 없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내가 제가 니즈가 없는데 내가 조금 더 욕심이 있는 거야, 이 친구한테.
음,
그럼 내가 니즈를 맞춰줘야 되는 게 또 나의 일이고 그런 거니까 아, 그럼 나도 좀 그냥 아, 아직 이 친구는 니즈가 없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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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얘는 왜 이것도 몰라. 처음에는 내가 그랬는데 이제는 아, 니즈 없는 친구들이라고 생각해버리는 것 같아.
음. 아, 와, 근데 너무 좋은 얘기 하시는데 정말 죄송한데 자꾸 제가 그 제 제자분 중에 댄서 name을 좀 고민하고 계셨던 분이 있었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지금 빕스라는 이제 팀에서 활동하는 친구인데 너 이름 니즈 어때?
네.
이래서 니즈를 얘기할 때마다 자꾸 근데 이걸 노리긴 했어요. 사람들이 니즈라는 단어를 좀 뭐 많이 쓰기도 하고 약간 중간 정도 이렇게 쓰임을 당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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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니즈가 정말 많은 뜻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네, 그래서 TMI입니다.
음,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이런 내용들을 학생분들한테 미리 좀 얘기를 많이 해요.
음,
일하는 거에 있어서는 연락은 잘 되면 좋다. 대신에 뭐 라이프스타일 이렇게 하는 거 오케이. 대신 또 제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일을 하는 거에 있어서 그렇게 말을 했던 분이라고 생각이 들면은 그분이 답장 늦게 했는데 진짜 느리면 <laughs> 정말 늦게면 얼마나 걸리셨어요?
음.
답장 받는 데까지? 한 몇 개월 걸려 보신 적 있어요?
몇 개월이 아니는 아니고, 아, 몇 개월도 분명히 있죠.
네. 네.
몇 개월도 분명히 있는데, 아직 못 받.
네.
<laughs> 아, 뭔가,
아, 아,
<laughs>
아직 1! 아직 1!
아,
1이 뜨지 않았다.
근데, 아니, 근데, 아니, 이거, 뭐, 야, 어떤 느낌인지 알죠, 알죠.
네. 아, 뭐, 여쭤본 이유가, 그 이제 답장을 만약에 제가 일로서 필요에 의해서, 아, 이렇게 할 수 있을까라고 했어요.
음,
근데 답장이 막 한 5일 뒤에 오고 막 그러면 이제 이미 그거에 대한 그런 정리는 완료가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은 저는 그 완료가 돼 있는 거에 한해서 저도 답장을 한 5일 뒤에 줘요. 아, 그렇구나. 왜냐하면 이제 그렇게 했을 때 본인의 느낌은 말씀하신 것처럼 그거에서부터 이제 또 깨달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음,
근데 저도 해결됐고 이 친구도 안 된다 된다를 이렇게 얘기를 했을
어.
음,
텐데 분명히 그렇게 뭐 며칠 뒤에 이렇게 대답한 분들은 된다가 당연히 없거든요. 웬만해서는 이미 그리고 내용 뭐 미리 보기 같은 형태로 많이 봤을 텐데도 본인한테 그런 지금의 그런 상황과 환경에 있어서는 우선순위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수 있지만 그게 굉장히 좋지 않다는 거는 일에 있어서 네, 항상 얘기를 해야 된다 생각해요.
음,
이런 길드 같은 곳에서 정말 배울 게 많다 이런 거 느끼고 있는데 이런 부분 다 알려주실 거거든요.
음, 그죠.
그렇죠?
사실 저도 최근에서야 좀 많이 느끼는데, 퍼디를 하고 있을 때는 연락이 안 되면 저도 잊고 지냈어요.
네. 어, 어,
왜냐면 너무 알다시피 벌써 정리는 끝났거든.
음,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나는 다음 프로젝트를 이제 고민을 해야 되고, 지금 프로젝트는 프로젝트 하면서 지금 같이 뭐 발주를 맡긴 안무가 분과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퍼포먼스가 어떻게 나올지 하고 이 다음 걸 또 난 생각하고 있고, 이 다음 거에 대한 또 다른 그런 캐릭터들은 또 다른 사람들일 테니 또 연락을 하고 있고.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근데 최근에 이제 제가 이 길드를 만들면서 수업을 요청드리는 선생님들이 좀 계셨었는데 진짜 대체적으로 이건 것 같아요.
아,
일을 좀 잘 오랫동안 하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서든 답장 끝에서라도 주세요.
어,
어,
어떻게 해서든 답장 꼭 주시고 뭔가 안 되더라도 안 된다라는 이유가 명확하세요.
어, 어, 어,
어떤 것 때문에 그렇고 제가 지금 뭔가 연락도 어려운 상황이다. 너무 죄송하다.
음,
그러니까 어쨌든 비즈니스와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서로를 불편하지 않기 위해서 뭔가 좀 연락도 고민을 하신 것 같아요.
어,
거절에 대한도
음,
음,
고민도 좀 해보시는 것도 느끼면서 아, 어찌 됐든 이 거절에 대한 이유도 원래 불편할 필요가 없는데 오히려 더
음,
아, 어, 그쵸, 그쵸.
감사한 거예요. 아, 이렇게 뭔가 그 내용들이 너무 거절하기 위해서 뭔가 내용을 고민하셨겠구나.
아, 음, 맞아. 음,
이 사람이 어떻게 하면 조금 기분이 안 나쁠까라는 고민이 많았고, 아니면 <clears throat> 바로 제가 보내자마자 읽었는데 한 3일, 4일, 3일, 4일 뒤에 된다라고.
음,
아, 아,
그러니까 고민을 또 하고, 그러니까 이런 걸 저도 느끼면서
음,
아,
아, 대체적으로 지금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은, 일을 좀 어느 정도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은 거절의 방식이나 아니면 일을 수락하는 단계에서 이 사람과의 이 커뮤니케이션 방법을 고민을
음,
음, 음, 음,
하시는구나. 근데 대체적으로 말씀하신 이 사례들을 제가 어디서 많이 느꼈냐면 어린 친구들과 일할 때 많이 느꼈거든요.
음,
아,
왜냐면 저희도 이제 급하게 어시가 필요한 경우들 있잖아요. 각각 이제 다 안무가기도 하시니까 각각의 어시가 필요하고, 내가 지금 이 혼자서 정리할 수 있는 상황이 너무 여건이 안 돼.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나는 지금 너무나 많은 일을 혼자 짊어지고 있고 나의 좀 속된 말로 하면 깜냥을 알아. <laughs> 깜냥을 알면은 무조건적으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어시잖아요.
음,
네,
맞아요.
어시가 너무나 큰 역할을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어시가 필요해서 저 부탁을 드렸는데 한참 안 있다가 누가 봐도 한참 안 있다가 돼요. 아니면 안 돼요. 이렇게 봤을 때 아, 뭔가 조금 이
어,
음,
대답하는 이 글의 그 내용들이 다 뜻이 보이잖아요.
네,
음,
아, 쟀구나 안 쟀구나 이런 것들이
어,
음,
느끼면서 아, 사실은 거절을 해도 되는데 저는 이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음,
어떤 부탁이든 거절은 해도 되는 거잖아요.
음,
부탁이니까.
어, 어, 근데 제가 갑자기 딱 생각나는데 지금 아까 한 3시 정도였잖아요. 새벽. 근데 지금 한 오전 한 5시 정도 됐다 치면은 저희가 어제 이 공간에서 저녁부터 해서 새벽까지 작업을 같이 하면서 그 중간 타이밍쯤에 이제 시안을 위한 댄서분들한테 연락을 이제 저희가 같이 돌렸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뭐 저녁, 완전 저녁, 그냥 이제 댄서분들 거의 저녁에 뭐 일을 하시거나 아니면 좀 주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카톡을 남겼어요. 이런 형태로 카톡이나 전화를 남겼어요. 너무 친한 사이면. 이거에 대한 저는 콜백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도 좀 궁금하긴 해요. 두 분한테는 콜백이 있고 있는 분들이 있고 없는 분들이 좀 있잖아요.
아, 아, 그쵸.
그러니까 전화.
음, 음.
근데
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뭐 문자든 근데 이거 <laughs> 답장이랑 똑같은 건데.
나는 있긴 있는데
네.
먼저 말씀하시겠어요?
나는 별 생각을 안 해, 사실은.
아, 근데 어,
왜냐면 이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일을 바빠서도 있고 해 나가는 게 중요한 거지.
음, 어, 어,
이거를 이 사람이 어땠네, 저땠네는 나한텐 그 중요한 게 아니고, 왜냐면 내가 이거에 쓰는 에너지가 아까워.
어,
이걸
아,
아,
생각하는 나의 에너지가 아까워. 그러니까 이게 나이가 들어서 내가 그런 건 것 같아.
음,
이게 그냥 에너지가 아깝고 연락 왔네, 안 왔네. 그리고 나도 그만큼의 그러니까 얘한테 더 잘해줘야지 안 잘해줘야지는 없어.
어,
그러니까 그냥 딱 일이야.
음,
비즈니스라서 그냥 근데 내가 했는데 얘가 안 왔어.
어, 어, 와,
잊어버려. 그냥 끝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과의 끝이라는 게 아니라
<laughs> 내가 어떤,
얘가 이렇게 했더라도 난 다시 뭐 만약에 내가 나중에 뭔가 일로 생각이 나면 또 연락을 하는 거야. 그냥 그거에 대해서 내가 왈가왈부하잖아.
어,
음.
저는 누군가에게 전화하면 콜백은 무조건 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그러니까 저는 제가 배웠을 땐 콜백 안 하면 예의 없다고 <laughs> 배웠어가지고, 그러니까
아,
음.
제가 배웠을 땐, 그리고 제가 일을 배웠던 형님들 저랑 10살 이상 너무 차이 나는 형님들이셨어가지고 콜백을 안 하면 그 다음날이 죽는 거죠.
어, 아, 아,
<laughs> 그 그래서 저는 사실 형님은 저랑 연락을 자주 하셔서
아.
아,
알겠지만 저는 콜백을 무조건 하고 대체적으로 전화 받는 게 좀 빠른 편이에요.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저는 전화가 왔다라는 거는
음.
어, 그쵸.
대체적으로 이제 저는 전화가 편한 사람이기도 하니까 좀 급한 일이거나
음.
음,
아니면 급하게 용건을 물을 일이 있다든지 이 사람의 뭔가 안부에 대해서 일이 있다든지 아니면 저에 대한 걱정이 있다든지, 그러니까 친한 사이라면 그런 것 때문에 전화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전화는 무조건 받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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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리고 받고 콜백을 하는 편이고, 반대 입장이 됐을 땐
아,
<clears throat> 재업이 형처럼 잊어버려요.
어,
음,
잊어버리고 뭐 예를 들어 뭐 이거는 다른 얘기지만 유난히 형이 전화를 안 받았다?
음,
그러면 이유가 있겠거니 하고, 그러니까 이 서로 사정을 아는 사람들끼리는 이해가 가능한 편이죠.
음, 음, 음,
왜냐면 이 사람은 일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아는 사람이면 너무나 이해하고, 아 며칠 뒤에 특히 유난히 형 같은 경우에는 전화를 못 받으면 한 일주일 뒤에 카톡으로 영범아 이날은 내가 너무 바빠서 전화를 못했네.
음, 음,
무슨 일이야? 급한 일이었어?
음,
미안해. 급한 일이었으면 미안해.
음,
라고 대체적으로 카톡을 남겨주거나 DM을 보내주세요.
음,
아니면 전화가 다시 와서 전화했었는 거 진짜 전화하려는데 미안했다
어,
음,
라고 상황을 설명을 해주세요. 유난히 형 같은 경우에.
음,
그런 동생들도 가끔 있고요. 근데 안 그런 친구들은 이제 저도 재엽 형처럼 이제 뭐 그냥 잊고 지내고,
음, 음, 음,
음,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안녕이긴 해요.
아,
음, 음,
저는 진짜 리얼 안녕이에요. 왜냐면 이 사람은 그러니까 그게 한참 뒤에서라도 상황을 설명을 해주면 저는 이해하는 편인데 그것도 없고 어느 날 어떤 공간에서 만났어요.
아, 아,
어, 형 전화하셨던데, 어, 오빠 전화하셨던데 그때 무슨 일이셨어요? 하면은 이 사람 영원히 아웃이에요.
아,
왜냐면 이 사람은 어쨌든 어떤 일, 저희 일이라는 게 어떤 사람과 어떤 일을 하게 될지 모르잖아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이 싫건 좋건 나쁘건 이 사람이 일을 제시하거나 뭔가 전화를 했을 때 상황을 설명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이게 그리고 사람 사는 삶, 커뮤니티의 삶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본인의 가면을 쓰는 것도 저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는 내가 이 사람과 일을 했을 때 리스크가 생긴다
어.
음, 음,
라는 거예요. 가면을 쓰지 못하는 사람이니까.
아, 근데 두 분이 말씀을 하시는 그런 재주가 진짜 뛰어나시다고 생각한 게 중간에 제 이름을 언급하면서 저를 한 서너 번 언급을 하셨는데 저는 제 얘기가 아니라 남 얘기 듣는 것처럼
음, 음. 음.
계속 이러면서 들었어요. 너무 집중, 지금 몇 시간째 거의 한 2시간 정도 가까이를 저도 말을 해야 되는데 저 진짜 집중이 너무 잘 돼가지고 아, 근데 이거를, 아무튼 너무, 너무 감사하고 그렇게 또 얘기를 해주셔서.
음.
근데 제가 이거를 여쭤봤던 이유가 아까 이제 뭐 연락에 관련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콜백이 생각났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너무 뛰어난 친구라서 이 친구가 꼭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뭐 카톡을 하거나 전화를 그때 해요. 근데 이렇게 카톡이랑 전화를 두 번 다 했어요. 만약에 전화를 먼저 했는데 안 받으면 이제 카톡을 남겼겠죠, 제가. 그런데 이게 답장이 진짜 없어요. 그냥 아직도 1. <laughs> 아까 못 받으신 그 답장 1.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제가 인스타에 뭐 어떤 게시물을 올린다거나 어떤 걸 봤어요. 그러면 그 친구가 갑자기 그거에 뭐 이모티콘을 누르면서 와 진짜 뭐 선생님 아니면 아 형 막 이런 것들이 어? 얘가 아 맞다 나 얘한테 연락했었는데 왜 아, 그건 뭐 그랬구나. 근데 그런 상황들이 너무 잦고 그런 댄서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 콜백이든 아니면 그 진짜 얘기하신 것처럼 뭐 상황 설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진짜 늦었어도. 근데 그게 안 돼 있는 <laughs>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댄서분들이 많은데 이거를 어쨌든 세대는 언젠가 또 이렇게 뭔가 교체 자연스럽게 될 텐데 그 전에 이런 걸 진짜 짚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게 또 이제 길드에서 하실 거니까 너무 기대가 되네요.
음,
이제 나중에 일하기 더 편해지겠다.
음,
사람 대 사람의 일이니까 또.
길.
음,
<laughs> 감사합니다.
음.
이거는 또 이제 포션드 베일 이거는 또 여기서 직접 또
네. 이거 지금 약간 PPL 한번 하겠습니다.
아, 예.
<clears throat> 저희가 직접 공간에 대한 그 애착이 좀 크고 오시는 분들이 좋은 향을 맡으셨으면 좋겠고 좀 더 이 향을 맡으면서 편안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조향을 하는 김에 저희가 향을 개발을 했고요. 향을 개발을 하면서 이 향이 저희도 직접 써보니까 부담스럽지 않은 향이기도 하고, 사실 제가 향수가 해외 나갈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면세에서 그나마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인 상품이 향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선물을 드리기에도 주변 감사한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뭐 가족분들에게 선물 드리기 좋은 것도 향수인데 여러 가지 향수를 많이 쓰면서 좀 많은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으니까 좋은 향을 개발했고, 그리고 여기 땀을 많이 흘리는 공간이니까 파우더리한 향을 좀 개발을 했어요.
음,
진짜 중요한데.
네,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개발을 했고, 저희는 일부러 또 가방에, 저희 댄서들 뭔지 아시죠? 힙색이나 아니면은 좀 자그마한 가방, 크로스백을 들고 다니기에 넣기 좋은.
근데 저는 그런 데 추천 안 하고 이런 주머니에 추천드려요.
아오!
영범 마스터님께는 좀 마술 같았을 수 있는데 제가 썼거든요.
<laughs>
아니, 언제 준비한 거야, 대체?
제가 말, 아니, 준비한 게 아니고, 이거, 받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저는
근데 저 이거 같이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되게 향이 편해요, 일단.
집에다 놓고 뿌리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근데 이미 뿌려져 있거든요.
아, 맞아.
살짝 좀 날아가긴 했는데 한 8시간 전쯤에 뿌렸어가지고.
음,
근데 진짜 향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셔서 이렇게 시향만 하고 가셔도 돼요, 여러분.
네, 시향만 하고 가셔도 좋습니다.
네.
저희 공간에 오시면 시향용 향수를 저희가 전시해놨어요. 그래서 꽃에도 뿌려놨고, 네, 저희 공간에 난 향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구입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이 문양은 저희 로고와 조금 다른 그건데, 사실은 이 문양의 의미는 뭐냐면 저희가 사실 이 공간을 만들면서 여러 가지로 작업을 했던 게 많아요.
음. 음.
네.
저런 주물, 그 공간에 있는 손잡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문 손잡이들, 자그마한 이런 이제 로고들이나 저희 옷에 있는 굿즈들, 그리고 저희의 이제 브로치 같은 것들 작업을 하면서 이 아뜰리에라는
아, 맞아, 맞아. 음.
아뜰리에.
로고고, 앞으로도 이제 저희가 이 공간을 위해서 뭔가 더 많이 개발하려고 해요.
음.
심지어 나중에는 저는 패션 쪽보다는 좀 가구나 이런 쪽에 진짜 작업을 해서 뭔가 누군가 쓰는 거에 있어서 아이덴티티를 조금 더 내주고 싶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문장을 또 저희가 만들었고, 패키지도 좀 심플합니다.
음.
근데 제가 집에서 이거 받은 날에 이거를 딱 오픈을 했는데 너무 <laughs> 여기 이걸 뭐라 그러죠? 무슨 종이죠? 거의 기름종이 같은 <laughs> 이거에까지 이렇게 되는 거 보고 와 진짜
네.
아, 디테일.
신경 많이 썼다. 이게 그냥 여기에 비치해 놓는 그런 형태의 어떤 제품으로 할 게 아니라 진짜 사람들이 이걸 열었을 때 그 기분까지 이렇게 좀 생각하고 만든?
음.
네.
음.
그래서
이렇게까지 내가 홍보를 할 수 있었다니?
<laughs> 아, 감사합니다.
나 이거를 홍보를 이렇게까지 할 생각은 없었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되지? 이 약간 <laughs> 홀리시네.
음.
아, 감사합니다.
네.
나 근데 아까 이야기하는 것 중에 바지 같은 거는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네. 근데 바지 맞아요.
그지?
네, 사실 그러니까 패션 쪽은 저희 대표님도 많이 만들고 싶어 하고, 사실은 저희 나시 개발한 거
응, 응, 응. 어.
나시?
나시 버튼 나시를 했고, 그거는 런칭 준비가 하고 있어요.
아, 아. 어,
왜냐면 사실 저희가 저희 유니폼으로 입으려고 했던 건데 오시는 분들보다 이것도 파는 거예요?
음.
이거는 팔게 되면 얼마예요?
아, 어.
사고 싶은데 이건 지금 살 수 있나요? 라는 문의가 제일 많았어요.
어, 대박. 보고 싶다.
그래서 그거는 진짜 저희가 모든 걸 다 대부분 은제품으로 만들기 때문에 너무 단가가 비싸서 이거를 조금 더 현명한 가격에 조금 살 수 있는 재질로, 좋은 재질로 조금 알아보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조만간 여름에 딱 출시, 이제 여름이잖아요.
응. 아, 단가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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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6월 달 중에 조금 출시를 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
근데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 내려고 좀 많이 노력 중인데 쉽지는 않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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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멘트. 이제 아예 이거만.
아, 예, 마무리요?
아, 예.
네.
네. 네. 아, 진짜 저희가 사실은 사실 며칠 전에 이제 세 분에서 만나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나누면서
맞아.
네.
음,
앞으로 댄서분들과 이런 자리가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저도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해봤는데 너무 감사하고 작업 끝나고도 같이 이렇게 이런 자리 해주셔서
음, 그죠.
아, 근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정말, 음,
오히려 너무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 공간에서 일단 아무 그냥 홀에 들어가지 않고 여기 로비에서 이렇게 둘이서 그냥 의견 나누는데도 너무 공간이 주는 힘 때문에 안무가 잘 나왔거든요.
맞아.
근데 또 들어가서 하니까 또 터져가지고 아마 저희 유인원 소리 들으셨을 건데
음,
<laughs> 맞아.
우와 이런 소리. 네, 진짜 근데 공간이 너무 그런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진짜 직접 오셔가지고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맞아요. 꼭 이 장소에 오셔서 또 우리 또 대표님, 아, 길드 마스터님들을 꼭 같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길드 마스터님들의 그 담긴 내용들을 좀 들으면서 아, 이 장소가 그냥 길드가 아니라 정말 이 학생들을 위해서 또 여기서 뭔가 같이 사람들을 위해서 생긴 공간이라는 걸 좀 이야기를 듣고 이 공간에 함께 있으면 좀 뭔가 마음도 편안해지고 뭔가 또 좋은 느낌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음, 음. 어. 진짜 길드 로비 가면 그 게시판 있는 거 아시죠?
오늘
음.
그런 거 붙여놓고 <laughs> 길드, 아니 THE GUILD의 역사 이런 거 적혀 있어도 <laughs> 나중에 네.
네, 나중에 이 위층들, 이게 여기 건물을 하나씩 확장을 해 나가는 게 저희의 목표인데, 여기가 아마 접수원,
네. 네. 오.
아, 여기.
그러니까 의뢰를 하는 곳, 막 상담을 받는 곳으로 진짜
오.
아, 와.
발전시키고 싶고, 그래서 그런 목표에 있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가 가고자 하는 방향들 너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이거 지켜봐 주시는 분들도 저희의 이런 스토리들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